어, 있다. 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맨입니다. 크, 오랜만에 또 이렇게 꺽지 낚시를 나왔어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바람이 조금 붑니다. 지금은 바람이 안 불죠? 바람이 방금 전까지도 굉장히 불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제 완전히 봄이 됐어요. 뭐 거의 여름이라고 해도 될 만큼 굉장히 날씨가 어마무시하고 새싹이 푸릇푸릇 돋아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핫하고요. 바람 부는 거 보이시나요? 크, 갈대가 휘날립니다. 이 녀석은 딸기웜. 오늘 채비는 딸기웜에 지금 요 지그헤드는 제가 만든 겁니다. 약 한 구십 대권에서 한 백 대권 정도 되는 지그헤드입니다. 무미늘이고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좀 나와주면 좋은데, 으쌰, 저 끝까지 붙여서 폴링 쭉쭉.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조금 좋은 녀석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굵직한 씨알 한번 보고 싶은데 나와줄지. 이렇게 캐스팅을 해서 항상 뭐 이렇게 비슷한 자리나 아니면은 얼추 비슷한 곳에 계속 떨궈주면 됩니다. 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곳에. 이 캐스팅이 좀 중요합니다. 네, 비슷한 곳에 계속 폴링을 해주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거는 저쪽에 지금 돌이 있는, 깨진 돌이 있는 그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넣어주면은 좋은 결과 있겠죠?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똑같은 돌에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분명히 녀석들이 반응을 요렇게 해줄 겁니다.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으아, 나옵니다. 그 돌에 나왔어요. Yes. <laughs> 요호호. 오, 이 무미늘이라서 그냥 빠집니다. 잘하면. 자, 으이구, 튼실한 녀석입니다. 어이구, 얼마나 꽉 깨물었으면 이렇게 쏙 빠져요. 어이구야. 자, 야, 첫수입니다. 와서 첫수 했는데 있는 곳에, 있을 것 같은 곳에 똑같이 캐스팅을 하니까 이렇게 예쁜 녀석이 나와줍니다. 자, 꺽지 한수 해보겠습니다. 자, Yes. 자, 잘 가라. 야, 이건 이렇게 보면은 한 번으로 여러 번 하는 게 아니라 한두 번 해보고 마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말고 계속 똑같은 자리를 계속 노려보는 거예요. 녀석이 반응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계속 비슷한 곳, 이쪽 저쪽 막 다 한 곳을 중점으로 낚시를 진행해 보세요. 분명히 여기가 없을 자리는 아닙니다. 네. 아, 저 돌인데 나무까지 가려서 음. 아, 있는데 안 나오네. 영리해졌습니다, 이 녀석들. 히트. 와, 나옵니다. 그죠? 아, 계속 노리다 보니까 나옵니다. 튼실한 녀석 나옵니다. 그죠? Yes! 자, 계속 똑같은 지점을 노리니까 아주 그냥 튼실한 녀석 나오죠. 요 녀석들 머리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더 큰 녀석도 있을 텐데, 아, 그래도 사이즈 good입니다. 자, 꺽지 한 수 더 할게요. 자, Yes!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할 정도로 꼬리, 꼬리부터 뭐 상처 하나 없어요. 아주 깨끗해요. Yes. 자, 잘 가라. 돌이 좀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올라왔습니다. 휴, 여기로 올라와 볼까? 자, 저 반대편에 이제 돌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영상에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런 반대편, 뭐 굳이 지금 보시면은 바로 앞에 돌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밟고 있는 돌도 굉장히 좋은 돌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도. 근데 너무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에요. 하지만 반대편을 보게 되면은 깔끔하죠. 의외로 지금 수초가 이쪽에는 많은데 저쪽에는 없어요. 그래서 저런 구간을 또 특히 노립니다. 근데 이렇게 바람이 부는 구간은 이렇게 캐스팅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 이런 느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밑에도 좋은 돌들이 있어요. 바닥에 굉장히 깊은 것 같습니다. 한 삼 미터 나오는 것 같은데, 요 바로 떨어지는 요런 앞쪽에 녀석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저 끝에 <clears throat> 바람이 많이 불죠? 라인이 지금 휘날리고 있죠. 이 바람이 불면은 예측을 해야 됩니다. 어, 이 웜에 예측을 하면서 웜이 이렇게 풀링을 하고 라인이 휘면은 당연히 바람이 불면은 땡기면 이렇게 옵니다. 앞쪽으로 이르, 이렇게 옆으로 흐르면서 이렇게 가요. 옆으로 흐르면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막 바람이 왕창 불면 굉장히 힘들겠죠. 네, 그래도 어느 정도 바람을 조금 계산하면서, 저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바람을 예측을 하면서 이 웜의 움직임을 예측을 하는 거죠. 어, 있다. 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좋아. 아, 아, 으아, 좋았어. 으아, 우와. 오늘 가장 큰 녀석인데. <laughs> 보자. 딱 이십, 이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딱 이십이나 어, 이십 되겠다. 딱. 야, 입을 안 벌려주네. 너란 녀석 입을 안 벌려줍니다. 자, 꺽지 한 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으아, 요런 녀석 잡으려고 이렇게 바람 부는 날에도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자. 우와, 야야야야, 야야, 너 다쳐. 너 다쳐. 어이구, 이렇게 쏙 빠집니다. Yes. 으아. 자, 잘 가라.
오늘 낚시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이곳 하류 쪽, 그 다음에 상류 요거 보에서도 좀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어, 굉장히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 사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 나무가 흔들릴 정도로 어, 그래도 큰 녀석들 얼굴 보고 손맛도 보고 아주 재미있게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캐스팅, 캐스팅과 정확한 캐스팅과 정확한 운영 방법을, 나만의 운영 방법을 조금 구상하시면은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에도 좋은 씨알의 녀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키드맨이었습니다.